안녕하세요. 주식투자연구소의 김소장TV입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22조 원 규모의 대형 수주가 터지고 또 7월 30일 오늘이죠. 오늘 LG에너지솔루션이 6조 원 규모의 대형 수주가 터졌는데 아무래도 지금 수주 전쟁이죠. 수주 전쟁인데 이러면서 지금 AI 반도체와 전기차의 슈퍼사이클의 서막이 열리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으로 오늘 방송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삼성전자 먼저 보면은 약 22조 7천억 원 규모의 수주인데 아무래도 삼성전자가 공시를 하고 나서 또 일론 머스크가 트윗을 올렸다고 하죠. 올리면서 우리는 삼성전자와 또 계약을 했고 또 이게 최소 금액이다 보니까 더 많아질 수도 있다 이런 발언을 하면서 <clears throat> 아무래도 지금 삼성전자 주가 흐름 좋습니다. 지금 이번 수주 보면은 2나노 공정인데 아무래도 2나노 같은 경우는 원래 TSMC가 또 주도하는 시장인데 이례적이죠. 삼성전자가 지금 수주를 받으면서 지금 수율 잡고 빨리 또 진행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삼성전자 하겠죠. 또 속도 내서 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일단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LG에너지솔루션 6조 원 규모의 LFP 배터리 공급 계약이 터졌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6조 원이란 규모가 보면은 지난해 매출 25조 원 대비 23.2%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그러니까 지난해 연매출에서 23%에 해당하는 그 대형 그 규모의 수주가 터진 겁니다. 재료가 크죠. 그러면서 지금 계약 기간을 보면은 오늘 8월 1일부터 약 3년간 6조 원 수주면 더 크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22조 수주긴 하지만 약 8년 정도가 또 소요가 되는데 LG에너지솔루션은 3년간 6조 원의 규모의 <clears throat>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또 공시를 보면서 내용을 좀 자세히 보면은 지금 계약 금액은 약 5조 9천억 정도가 되고 계약 이름은 LFP 공급 계약입니다. LFP 배터리. 그리고 지역은 해외 지역이고 계약 기간은 약 3년간 정도 유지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더 발생할 수 있다고도 하죠. 그리고 또 내용을 봐야 되는 게 또 경영상 비밀 유지로 인해서 지금 어디에서 수주가 받은지는 모르지만 또 여기서도 테슬라 얘기가 많이 나오죠. 지금 이게 테슬라 쪽 수주일 거다 아니면 뭐 르노 쪽 수주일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일단 해당 내용들은 계속 지켜보면서 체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LG에너지솔루션의 호재를 좀 살펴보면은 지금 이번 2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152% 이상 상승하면서 또 주가 흐름이 좋은 겁니다. 지금 2분기 영업이익이 4,922억을 기록하면서 전년 대비 152% 증가, 엄청나게 올랐죠. 그리고 지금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 세액공제 보면은 세액공제를 제외하더라도 이익이 1억 4천만 원 정도 수준인데, 이거는 이익이 작다면 작을 수가 있는데 일단 적자에서 흑자 전환을 제대로 다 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LG그룹과 포스코 그룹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다른 기업들보다 좀 빨리 전환을 했죠, 흑자로. 이 부분도 중요합니다. 일단 흑자를 전환해야지 매출이 뛰든 안 뛰든 그 다음이 있는 거니까 또 실적들 빠르게 흑자 돌아선 거는 되게 큽니다. 그리고 지금 고객사, 전기차 배터리 고객사들이 지금 미국 관세 시행 전에 재고 확보를 위해서 또 빠르게 또 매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배터리를 주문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내용도 크고, 그 이번에 중국 자동차 기업과 또 대규모 공급 계약 체결한 것도 있고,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도 2027년 상용화로 목표를 좀 땡겼습니다. 앞으로 땡기면서 아무래도 전고체에서도 우린 밀리지 않겠다, 그런 내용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ESS 쪽도 제가 또 계속 지켜보라고 했죠, 제가. ESS 보면은 생산 능력이 2026년까지 30기가와트시 이상으로 확대할 계획이라고 하면서, 아무래도 지금 요즘은 ESS 매출이 또 빠르죠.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보니까 또 여러 가지 방면으로 지금 주가, LG에너지솔루션 주가를 올려주는 모멘텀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GM과 공동으로 저비용 LMR 배터리 또 생산 계획도 발표하면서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지금 다양한 호재들, 그리고 이번에 또 팩트죠. 수주까지 터지면서 아무래도 주가 흐름이 좀 긍정적으로 잘 갈 것 같습니다. LG엔솔이 먼저 출발해야지 그 뒤에 따라오는 또 소재, 장비, 부품 기업들이 같이 오는 거니까 LG에너지솔루션 일단 제일 확실하게 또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삼성 SDI 보면은 이번에 유상증자를 통해서 2조 원 규모의 또 자금을 또 확보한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마찬가지로 전고체 배터리, 삼성 SDI 같은 경우도 전고체 2027년 상용화를 위해서 지금 연구비를 엄청 많이 쓰기로 또 유명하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뭐 특허나 이런 기술력을 제일 많이 갖고 있는 게 삼성 SDI입니다. 국내에서는. 이 내용 보시면 되고, 또 추가적으로 뭐 이후 내용들은 또 다음에 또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포스코 퓨처엠도 호재가 또 많죠. LG 엔솔만큼이나 보면은 광양 전구체 공장에서 본격적으로 가동이 시작됐습니다. 2025년 6월부터 4만 5천 톤 규모의 전구체 공장이 풀가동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것도 컸죠. 지금 미국의 중국산 그래파이트 반덤핑 관세가 93.5%로 지금 예비 결정이 되면서 아무래도 음극재에서는 대체 회사가 지금 중국 제외하고는 포스코 퓨처엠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주가 흐름 좋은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1조 1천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도 또 진행을 하고 있죠. 하면서 지금 자금까지 확보하면서 지금 이례적이죠. 유상증자 최근에 진행하고 있는데도 주가 흐름이 이렇게 좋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투자를 해야 될 때고 이제 전기차 산업이 올라올 시기라는 걸 또 입증하는 거니까 지금 포스코 퓨처엠이나 삼성 SDI의 지금 유상증자는 또 긍정적으로 보셔도 되는 사이클입니다. 지금에서는. 그리고 지금 OEM사들의 수요 증가, 그리고 차세대 양극 음극 소재 개발, 또 여러 가지 또 이슈가 있는데 포스코 퓨처엠도 LG 에너지 솔루션만큼이나 또 호재가 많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악재도 좀 껴있죠. 지금 보면은 정부에서 법인세율을 24에서 25%로 또 다시 복귀시키죠. 그리고 대주주 양도세 기준도 50억에서 10억 원으로 지금 또 낮추는 또 내용들을 얘기하고 있는데, 이 해당 내용들은 분명히 주가 흐름에는 안 좋죠. 또 여기다가 또 8월 1일 날 발표 예정인 또 한미 또 무역 협정도 있다 보니까 지금 아무래도 좀 변동성이 있는 재료가 아직 안 나왔으니까 불확실성이 존재하는 지금 시기긴 한데, 그래도 LG엔솔의 수주 덕분에 오늘 배터리, 2차전지 배터리 기업들의 또 주가 흐름이 좋아 보입니다. 지금 2025년 2차전지 주도주를 보면은 제가 오늘 색깔을 칠해놨습니다. 배터리에서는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그리고 리튬에서는 포스코홀딩스만 보겠습니다. 그리고 양극재에서는 에코프로 비인과 포퓨 같이 봐야죠. 지금 이렇게 5개 종목을 저는 좀 주요해서 보고 있고, 그리고 이후로 또 주가 흐름 보면서 재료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수주라든지 투자 방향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보면서 계속 체크해 나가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오늘 또 마찬가지로 차트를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은 삼성전자 먼저 보겠습니다. 삼성전자도 지금 21선 타고 잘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정도 상승 흐름이면은 또 8만원 선까지도 금방 갈 수 있는 흐름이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LG엔솔 같은 경우는 오늘 6조 원 규모의 대형 수주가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조정이죠. 지금 단기간에 30만원에서 38만원까지 급등하다 보니까 재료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떨어진다, 뭐 재료 소멸이다, 뭐 이런 식으로 안 보셔도 됩니다. 지금 LG엔솔 같은 경우는 차트 흐름만 봐도 지금 고공행진하는 그림입니다. 2차전지 기업들을 끌어줄 겁니다. 그리고 삼성 SDI 같은 경우는 아직 200일선 돌파를 못했는데 저거죠. 아무래도 본격 확실한 주가를 올려줄 수 있는 뭐 그렇게 팩트 기반에 된 또 재료가 없다 보니까, 아직 발표된 게 없다 보니까 또 지지부진한데, 그러면서 지금 매집의 흐름이 많이 보여지죠. 주식은 이런 식으로 매집하는 그 흔적이 있을 때 사는 것도 좋습니다. 대형 수주가, 대형 재료가 터져가지고 따라 붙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이런 자리에서 먼저 매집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도 보면은 지금 단기적으로 지금 상승폭에 대해서 좀 조정을 받고 있는데 상관없습니다. 지금 거래량 실린 것도 그렇고 주가 흐름이 우상향하는 흐름이죠. 그래서 지금 기본적으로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포스코 퓨처엠 이 세 종목을 일단 가장 또 주요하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오늘 또 다른 산업도 좀 지켜보겠습니다. 보면은 지금 전력 쪽은 좀 약하고 오늘 좀 조정받는 느낌인데 뭐 차트를 보면 조정도 아니죠 이거는. 그리고 현대기아차도 지금 흐름 좋습니다 지금. 그리고 넘어가서 증권주 오늘 좀 약세네요. 금융주도 좀 약세고, 그리고 또 봐야 될 게 오히려 요즘 또 폐배터리가 또 움직이고 있죠. 성일하이텍, 코스모화학, 세비캠, 에코프로 뭐 이런 폐배터리 관련주들도 요즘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튬 테마주들은 뭐 오르곤 있는데 이런 거는 그냥 보조지표 정도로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들 지금 개별 종목으로 움직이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움직이지 못하고 개별적으로 움직이는 흐름입니다. 아무래도 약하다는 거죠 지금. 반도체에서는 삼성전자 말고는 지금 못 믿겠다는 겁니다, 시장에서. 이렇게 보면은 지금 아무래도 반도체 슈퍼사이클 그리고 2차전지 슈퍼사이클 도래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투자하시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내가 만약에 다른 섹터에 자금이 들어가 있다고 하면 적극적으로 오셔도 됩니다. 오셔도 되니까 지금 이런 방송들, 뉴스들 다 확인하시면서 또 주가를 또 장기 투자할 수 있는 힘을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2025년 7월 30일 방송은 여기까지 준비했고 또 좋은 내용들 나오는 대로 방송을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